글로 좋아요.
근데 희상이 형 거 좋아.
이거 윤희상 선배님 거예요.
그러니까 희상이 형 거 좋아.
제가 질을 잘 못 들어서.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렇게 누른 거 아니야?
그거 할 때 특별히 부탁드렸던 게 있어요?
어, 없, 없는데?
워낙 잘하는 애라 도구 탓을 안 해요.
전 뭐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냥 던져도 백오십 나오는 애여가지고.
컨텐츠가 좀 많이 떨어졌구나. 컨텐츠가 많이 떨어졌어.
뭐 하나 줘요? 컨텐츠 하나 줘요? 뭐 던져줘?
없으니까 지금 약간 이 더운 날 나와가지고 지금 막 그냥 막 찍는구나.
에이, 돈 좀 받을래?
이제 물량으로 이제 승부하려고.
어?
아, 떨어졌네, 떨어졌어.
그러니까 알짜배기 하나씩 올리자고요.
편집하죠.
어떻게 생각해?
하나 줘요? 컨텐츠 하나 줘요? 그러면은 신세계 백화점으로 가시죠.
그러니까
왜요?
에? 그런 거 좀 있어야지 뭐 좋은 거 아닌가? 그런 게 있어야지 그 컨텐츠가 되지. 맞아요, 아니에요?
아, 그럼요.
예. 어, 랜더스 선수들이 뭐 신세계 백화점에 가다 막 이런 걸 찍어야지. 여기 야구장 맨날 야구장 맨날 나와 찍는 거 가지고 이거 어떻게 컨텐츠가 되냐.
아니면 촬영 촬영팀 촬영팀이 훈련 대신 해보기.
맞아, 아니야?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팬들, 아니 팬들한테 물어봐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잖아. 야구장 맨날 보는 건데 이제 밖에 나와 있는 이제 그러면은
코로나인데 사복 입고 어딜 나가? 집에 있어야지.
너 좀 빠져라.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지금 벌써 다 터- 컨텐츠 뭐 다 만들어놨는데 지금 뭐 하는?
아니, 백, 신세계 백화점을 가야 된다고.
예.
뭐 사게?
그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만들어 주겠죠, 뭐.
사, 사준다고, 여기서?
예. 그게 컨텐츠지. 컨텐츠를 만들려면은 이게 투자가 있어야 되는 거 맞잖아요.
에이.
상품권
뭐 빅 컨텐츠가 있으려면은 빅 투자가 필요한 거지.
가서 망, 저기 빙수 하나 사주면 되겠다.
스타벅스에서 신세계,
어, 다 돌아다니다가 빙수 하나 사주면 되겠어.
느낌이야.
그럼 신세계 백화점에 있는 그 스타벅스에서 뭐 한, 뭐 커피 한 잔 이런 거 소소하게.
느...
아니, 조선호텔 가서 빙수, 망고 빙수.
조선호텔이 한양에 있더라고요. 한양에. 이해했네.
한양대?
아, 또 이해, 이해 못했네. 또 이해 못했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한양이 몇 년, 몇 년, 몇 년도인지는 아니?
조선호텔이 한양에, 한양에 있다고. 한양, 중양, 신양,
아, 넌 그 한양 마냥 하는 거?
양양양.
안 맞아, 나랑.
네.
찍은 거
맞는 사람 잘 없어요.
힘들다. 힘들어서 그래요. 컨텐츠가 너무 없으니까는. 아, 힘들다.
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 뺏긴다.
감사합니다. 저 받은 거예요.
그럼 나 이제 못 써.
그냥 이걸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원석이 미래다.
원석이 쳐다볼 때 선글라스 껴야 된다고 눈 부셔가지고. 선글라스 안 치잖아? 쳐다보지를 못해. 빛, 빛나가지고.
형님 어제 왜 롤 저희랑 안 했어요? 왜 저희 버리셨어요?
어?
왜 저희 버리셨어요 어제 롤 할 때?
롤? 재훈 형한테 잡혀서요. 난 너네랑 하고 싶었어.
어제 롤 원래 다섯 명이서 하는 건데 네 명이었거든요. 택형이 형만 왔으면 딱 다섯 명이었는데 택형이 형이 저희 버리고 가가지고 저희 다른 모드 했습니다.
아, 왜 버리셨어요?
그 재훈 형이랑 재훈 형이 하자 해가지고. 근데 재훈 형이 너무 못하거든요.
그럼 어제 썰 말한 거예요?
네. 진짜 게임 이러고 하거든요, 재훈이 형.
근데 자연스럽게 찍어야 되는 거냐, 아니 만들어서 찍는 거냐 지금?
저 일상생활입니다.
어? 막 만들어서 찍는 거 같아.
아니, 코치님도 약간 욕심 있으신 것
막 잘 보이려고.
공 맞으시지 않으셨어요?
같은데.
아, 네.
맞죠? 아프죠? 이게 아, 안 맞아본 사람 몰라요. 팬분들 막 파울볼 막 잡으라잖아요.
야구장 묵묵하게 야구만 하는데.
아.
근데 그거 진짜 맞으면 진짜 아파요.
파울볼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주의사항 말해주세요. 네, 파울볼 조심해 주십시오.
이거 뭐야? 태킹이 좋다.
선글라스 누구 거예요, 근데?